반갑습니다. 화끈한 타이밍 화타TV입니다. 형님들 매일 4시에 업로드하고 있으니까요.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장세부터 살펴보시죠. 코스피는 삼성전자의 영향으로 똑같이 가고 있어요. 삼성전자랑 코스피를 하시는 분들은 삼전을 응원해야 합니다. 그래야 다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코스피는 삼전의 영향으로 지금 이렇게 맥없이 힘을 못 주고 있고요. 그리고 코스닥은 그래도 자리를 어느 정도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걸 지켜만 줘도 위로 갈 가능성이 높죠. 한동안 많이 뺐다가 다시 반등하는 이때 가능성을 본다고 우려와 염려, 기대와 우려를 동시에 한다고 했는데 이렇게 다 올라와 줬어요. 이거를 넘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쭉쭉쭉 잘 올라가 주기를 바랍니다. 어제 고른 친구들 중에서 빠꾸없이 간 친구는 PJ메탈이었습니다. 28%를 찍었고요. 그리고 동일철강도 12%를 찍었죠. 예, 그냥 하루 만에 이렇게 날라가 주었습니다. 그리고 조일알미늄은 연타로 계속 달리고 있어요. 조일알미늄은 연타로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. 지금 거래량을 3개째, 4개째 세우고 있는데 여기에 뜬 거는 가급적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. HLB도 계속 세워놓고 계속 가고 있죠. 여기부터 올랐는데 계속 가고 있어요. 세경하이테크 이날이죠. 이날부터 계속 가고 있습니다. 이제는 거래량도 터졌고 한번 쉴 때가 됐으니까 접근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홈센타 홀딩스는 간다고 표시를 하고 얼마 안 가고 뺐다가 이제 다시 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. 이따가도 소개를 할 거지만 이따가 소개할게요. 그리고 유니드는 주간급등 친구였죠. 14%, 주봉에서는 14%를 찍었습니다. 오늘 고른 친구들은요, 그러니까 간다고 표시를 한 친구들, 이제는 뭐 이거를 다 이 구간에 물린 인간들이 아무도 없고, 원칙은 이겁니다. 물린 인간들이 아무도 없고 급등 위치에 선을 찍은 친구들, 그리고 막 극심하게 가지 않은 친구들, 막 상한가 같거나 막 20%가 25%가 넘거나 이러면 빼도 할 말이 없거든요. 근데 아직 그렇게까지는 질르지 않은 친구들, 여기서부터 한 5% 정도의 구간, 그리고 여기까지 잡으면 조금 더 많이 있죠. 한 15% 정도의 구간이 있습니다. 코프라고요. 코프라도 이제 간다고 표시를 했어요. 사실 어제 얘가 급등선을 못 찍었어요. 아, 조금만 더 찍어줬으면, 더 올려줬으면 좋았을 것을, 이거를 조금만 넘겨줬으면 이것도 어제 등장해서 오늘 이 구간이 나올 텐데, 거래량이 조금 터진 관계로 여기 혹시나 밑으로 빠지면 또 구매해서 추매해서 이렇게 3분할 정도 대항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구간에 만약에 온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하고 사서 기다리면 돼요. 심팍이고요. 심팍도 이제 막 달리려고 하고 있죠. 얘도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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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3분할 하셔서 이렇게 찍으면 한 번 더, 또 혹시나 더 찍으면 이제 긁어서 내가 사줄게. 근데 제일 좋은 시나리오는 이 구간을 그냥 한 번에 돌파하는 겁니다. 7% 정도 있고요. 동일철강이고요. 동일철강도 어제에 이어서 연타로 등장했죠. 목표가가 여기 있습니다. 그냥 한 8% 정도 구간인데 적절하게 절반만 한 4, 5% 정도만 딱 먹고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홈센타 홀딩스고요. 아까 이거 여기서 한 10% 조금 넘을 때 요때 이제 아 이거 해야겠다 했는데 이게 좀 과열로 이 구간을 나중에 가지, 내일 가지, 오늘 조금 더 간 느낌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3분할 매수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것도 그 어떤 테마주에 엮여 있는데 그냥 빠꾸 없이 갈 수도 있습니다. 지금 상태로 보면 이렇게 이쁘게 다 맞춰놨기 때문에 빠르게 갈 수밖에 없는 위치에 있습니다. 아세아고요. <clears throat> 어제 이거를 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아쉬워서 그냥 한번 소개하고 말할게요. 리메드입니다. 리메드도 이제 간다고 표시를 하는 위치에 와 있고요. 위에 누가 있나? 아, 위에 있기는 있구나. 요 구간이랑 여기 두 구간이 있죠. 그냥 적절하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3% 정도만 빠르게 익절하면 되겠습니다. 삼양홀딩스고요. 이 친구도 그냥 사정없이 갔네요. 원래 홀딩스 이런 친구들이 별로 재미가 없는데 이 친구는 막 사정없이 갔어요. 녹색이 몇 개 있는 거 보니까 올릴 때 시원하게 올리고 내릴 때 시원하게 내리고 지금 또 한번 재도전의 도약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것만 먹어도 4% 다 찾으러 가면 16% 구간.
브랜드 X고요. 얘도 이뻐요. 얘도 이쁩니다. 얘도 이제 가려고 열심히 표시를 해놓고 여기서 이제 점프를 해도 그냥 찾으러 가면 6%, 빠졌다가 쉬었다가 이렇게 가면 더 감사합니다 하면서 사주는 거죠. 마이크로 디지털이고요. 연타로 찍었습니다. 얘는 한번 쭉 가도 될 것 같아요. 인텔리안테크고요. 넘겼죠. 얘도 반도체 뭐 그런 거 같은데 6% 정도 구간이 있습니다. 한국파마고요. 넘겼습니다. 뭐 위에 뭐 없나? 아, <laughs> 얘도 그냥 사정없이 가는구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6연상을 간, 야, 6연상을 보냈어? 고가는 여기 94,000원 여기 정도까지 14% 구간이 있으니까 이런 친구들은 접근을 좀 조심해야 될 필요도 있기는 있어요. 그러니까 올릴 때 한 번에 올리고 뺄 때 사정없이 빼니까요. 주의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. 한 번에 올리면 딱 먹고 바로 도망가는 그런 전략을 취하십시오. 아비코전자고요. 고가가 바로 앞에 있죠. 6%. 태양금속. 그냥 뭐 얘도 갈자리인데 이제 이렇게 주춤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그냥 여기서 6% 정도 있기는 합니다만 그냥 딱 4, 5% 정도에서 빨리 익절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HLB고요. 이 고가가 한 5% 정도 남았습니다. 이거 다음에 어떻게 행동을 할 것이냐가 중요하죠. 여기를 못 넘기고 빠지면 이렇게 빠지는 거고요. 여기를 넘기고 하면 또 재도약을 하는 건데 아직 이만한 거래량 하나, 둘, 셋, 넷 뭐 이렇게 치면 약간 위험해 보이기도 하지만 그냥 적절하게 빨리 5% 정도만 살짝 먹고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추이를 지켜보시고 이게 만약에 여기를 못 넘기고 흐지부지 한다 그러면 바로 던지고 이렇게 빠지면 답이 없죠. 이거는 이제 답이 없습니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의 한 70% 가까이 올렸기 때문에 쉬어도 할 말이 없는 구간이니까요. 적절하게 익절하시고 나오길 바랍니다. 삼화제약이고요. 쉼없이 가고 있죠. 네, 쉼없이 가고 있습니다. 재미없게 3%, 4% 쉼없이 가고 있는데 목표가는 여기까지 6% 정도. 부광약품입니다. 얘도 엄청 지겨운 친구 중에 하나죠. 올렸다 뺐다를 엄청 반복하는데 금방 올리고 사람 죽이고, 금방 올리고 사람 힘들게 하고, 올리고 힘들게 하고, 올리고 힘들게 하고를 반복하고 있어요. 그러다가 이제 흐름이 돌아섰습니다. 돌아섰다는 건 이날의 기점으로 해서 돌아섰어요. 그래서 다시 이제 올라가도 괜찮은 위치에 있습니다. 얘가 한 방에 올릴지, 한 방에 다 올리면 여기까지 막 30 몇 프로가 있긴 합니다만, 적절하게 너무 너무 과격하지 않게 14% 정도 구간도 있고요. 그냥 여기 고가 그냥 딱 적당하게 9%? 9% 정도면 적당할 것 같네요. 센코입니다. 센코도 음봉이지만 거래량도 세웠고, 오늘 장인데 3%, 장이 좀 별로 안 좋은데 3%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얘가 혹시 쉬어도 여기서부터 다시 이렇게 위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메리츠증권이고요. <clears throat> 등장하면 갈 가능성이 높아요. 이런 데서 등장을 하니까 이렇게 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. 얘도 뭐 위에 뭐가 없는 것 같은데, 2년 전 거는 솔직히 조금 지나치지 않나 싶고, 이제 2년 전 고가도 넘어서는 신고가의 신고가입니다. 아까 증권주들이 좀 많이 뜨는 것 같긴 하던데 <clears throat> 그 중에서 그냥 메리츠 증권이 상위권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한양 삼양 패키징이고요. 재미없죠. 별로 그렇게 세지도 않고 재미없는 자리인데 얘가 많이 가야 6% 이렇게 올라가요. 근데 오늘 5%를 찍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만들고 만들고 올리고 있는, 그러니까 거의 뭐 정석적인 패턴이죠. 네. 이 정석적인 패턴에서 이렇게 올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. 이렇게. 네. 정석적인 패턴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. 상승의 정석적인 패턴. 이제는 뭐 다시 올라가도 더 가도 괜찮습니다. KCC고요. <clears throat> 여기를 넘겼죠. KCC 건설, KCC 글라스, KCC 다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뭐 더 올라가도 괜찮은 위치에 있고요. AT세미콘, 이날부터 골랐죠. 계속 눈에 띄고 계속 종목 검색에 걸리고 검색기에 계속 돌리고 있어요. 걸리는 와중에 이 친구가 언제 점프를 할지, 이거 어제도 설명을 했던 것 같은데 40몇 프로가 있다고. 이 친구가 급하게 뺀 만큼 이렇게 급하게 올려주기를 바랍니다. 미래에셋 벤처투자? 벤처투자, 미래에셋 벤처투자고요. 고가가 여기 있죠. 고가가 여기 있으니까 그냥 부담 없이 욕심 부리지 않고 이 구간이 오면 빠르게 익절하고 가는 게 좋습니다. 8%. 그러니까 여기까지 올리고 뺐다가 올리고 뺐다가 막 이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8% 정도에서 마음 편하게 익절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오상자이엘이고요. 이 친구도 갈 때는 시계 가고 뺄 때는 시계 빼고, 진짜 이게 엄청나죠. 몇 프로니?
거의 300%를 올리는, 300% 해먹고, 자, 300%를 해먹으면 이런 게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와, 오른 가는 놈이 간다는 적절하게 먹고 나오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. 괜히 물렸다가 50% 물리지 말고, 50, 여기서부터도 50%지만 여기서부터도 50%입니다. 그러니까 조심해서 이런 거는 이제 출발을 할 때가 됐죠. <clears throat> 갈 거고 다 빼고, 뺄 거 다 빼고, 고통 줄 거 다 주고, 횡보할 거 횡보 다 하고 난 다음에 출발 신호를 줬을 때 이때 들어가는 겁니다. 이런 때 이거 뭐 눈물의 씨앗을 심어요 해가지고 막 사람 힘들게 하지 마시고, 기간으로 막 1년 6개월 막 이렇게 힘들게 하지 마시고, 이럴 때 들어가시기를. 17%. 근데 여기가 있네요. 그냥 적절하게 10% 정도, <clears throat> 10%도 좀 부담스럽긴 합니다. 9% 정도 VI 직전에 걸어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하나입니다. 하나도 요날부터 26일부터 계속 걸렸죠. 여기서부터 계속 걸려서 오늘 한번 쏘고 왔어요. 나름 쏜 게 7%인데 이거 다 찾으러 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한 4% 정도. 하나 3 5 B고요. 똑같죠? 네, 이거는 뭐 근데 어떻게 우선주가 본주보다 재미가 없는지 이해가 안 되는 주식이기도 해요. 한국선재입니다. 계속 지켜주고 있어요. 한방 터져도 괜찮습니다. 거래량 터트리면서 상한가 비슷한 거 하나 나와주기를 바랍니다. 하나마이크론이고요. 맞지? 하나마이크론? 아, 맞아요. 이렇게 간다고 표시를 해놨으니까 더 가도 괜찮습니다. 그냥 먹어도 5% 있고요. 지놈앤컴퍼니 이날부터 계속 걸려서 올라가고 있죠. 네, 벌써 22%를 올라가고 있는데 뺄게요. 죄송합니다. 너무 계단식 상승이라 뺄게요. 아시아 시멘트, 아시아 시멘트 얘도 계속 하고 있어요. 되게 재미없는, 거래량도 별로 없는 그런 주식이긴 한데 이제 거래량 한번 터트려 줄 때가 됐어요. 이렇게 많이 모아서 한 방 빵 터트려 주기를, 빵 건설주 테마들도 한 번에 움직여서 빵빵빵빵 터트려 주기를 바랍니다. 아이센스고요. 아까는 양봉이었는데 음봉으로 바뀌었네요. 여러분 종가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종가 이렇게 음봉으로 끝나면 패스하시기를 바랍니다. 금호전기고요. 그냥 여기까지 찾으러 가면 9%, 적절하게 절반만 한 5% 정도만 딱 먹고 나옵시다. 고윈테크고요. 이런 걸 보고 속임수 음봉이라고 하나? 음봉인데 상승한 거, 음봉인데 상승한 거, 이런 것도 괜찮아요. 고려제강입니다.
이 친구 그냥 여기까지만 봅시다. 여기까지 8% 정도만 먹읍시다. 9% 다 먹지 말고 8%. 하나 시스템이고요. 얘도 간다고 표시를 하고 이렇게 만들어 놓고 요거 요렇게 3% 정도만 익절하고 나오면 되겠습니다. 하나 친구들도 좋은 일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 뉴스 한번 검색해 보시고요. 지금은 또 장세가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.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. 그냥 여기만 잘 지켜주기를 바랍니다. 횡보만 해줘도 올라가는 데는 지장이 없으니까 여기만 잘 지켜서 횡보해 주기를 바랍니다. 삼성전자는 힘내주기를, 삼성전자 주주분들 화이팅! 네, 감사합니다. 화타TV였고요. 형님들 좋아요, 구독 감사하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